3D펜 작업 필수템 C타입 USB OTG 젠더 리뷰 샌디스크 요이치 제품 비교 5위입니다. C타입 USB 샌디스크 256GB 메모리를 14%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저렴하게 확보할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C타입 USB 변환 젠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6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실버 젠더 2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C타입 USB와 USB-A를 동시에 Micro SD카드까지 지원하는 똑똑한 멀티 카드리더기 67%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2위입니다. 요이치 플로우 C2 젠더로 C타입 USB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실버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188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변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고급스러운 골드 컬러의 뮤스트 에이치링 2.0 USB 메모리. 넉넉한 128GB 용량과 편리한 C타입 OTG 기능으로 데이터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